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추워진 데다가 건조한 날씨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다들 피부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안 그래도 모공도 넓고 모공도 많은 모공 부자여서 모공 관리는 깨끗하게 해줘야지 더 이상 모공이 넓어지지 않고 나빠지지 않겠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제품으로 제넥스의 아츠유 전동 클렌저를 사용한 적이 있는데 미세진동을 사용을 해서 클렌징을 할 수가 있는 제품으로 모공 케어를 굉장히 잘 해줬던 제품이어서 지금까지도 클렌징을 할 때면 꼭 그 제품으로 사용을 해서 모공까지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그 브랜드에서 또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이렇게 신제품 리뷰도 할 겸 오늘의 리뷰 아이템으로 가져와봤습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의료와 미용기기 전문업체 제넥스의 아츠유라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가 된 갈바닉 기기예요. 일단 아츠유는 진단 의료기기로 유명한 주식회사 제넥스에서 새로 파생이 된 브랜드로 의료기기뿐만이 아니라 미용과 건강, 의료 분야에 걸쳐서 세계인들의 니즈를 반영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자 탄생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또한 아츠유는 미용과 건강, 의료에 대한 솔루션을 목표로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서 전 인류가 육체적, 정신적, 감성적, 사회적 영역에서 최적의 상태를 추구하고 쾌적하고 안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이제 아츠유는 A부터 Z까지 총 26가지의 알파베티컬 솔루션 브랜드를 목표로 하는데 그래서 각 제품마다 모델명에는 특정한 알파벳이 기재가 된다고 해요. 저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전동 클렌저와 다르게 이 갈바닉 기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I라고 적혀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이 I는 갈바닉 이온 부스터에서 가운데를 딴 이온의 I를 사용한 갈바닉 제품이더라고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갈바닉 이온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 갈바닉은 같은 극끼리 밀어내는 성질이 있는 매우 약한 전류로 화장품을 이온화를 시켜서 피부에 침투를 시킬 수가 있다고 해요. 이를 통해서 화장품을 피부 깊숙이 스며들게 해주면서 피부관리 효과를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갈바닉 이온을 사용을 하면 약한 여드름으로 인해 붉어져 있는 피부 개선, 기미와 같은 색소를 흐리게 해줄 수 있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요 아츠유의 갈바닉 이온 부스터 제품은 하루에 딱 5분으로 간편하게 홈 케어를 해줄 수 있는 피부 케어 아이템으로 이 제품은 눈 주위랑 이마, 턱, 볼 등의 얼굴 부위 그리고 또 다른 부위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요게 음이온을 발생을 시켜서 피부의 진피층까지도 성분을 전달을 해줄 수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요게 이렇게 안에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분당 무려 14,000회의 미세진동 마사지가 가능한 제품으로 이렇게 미세진동을 통한 마사지를 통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을 시키고 피부 탄력을 강화를 시켜주면서 유효성분 흡수율을 높여줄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 몸체의 구성은 제일 위쪽에 미세전동이 전달이 되는 헤드 부분이 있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동그란 전원 버튼, 그리고 이 몸통의 이 부분은 이온 도입 전극으로 이 부분을 잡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제일 하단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충전기는 C타입 충전기를 꽂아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충전 한번 하는데 1시간도 채 걸리지 않는 시간이라서 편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도 이 갈바닉 기기 사용을 해서 피부 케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사용하기 전에 전원을 먼저 켜주세요. 화장품을 얼굴에 충분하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아츠유에서 이 갈바닉 기기와 함께 사용을 할 수 있는 엄청 얇은 시트에 미백 기능성 마스크와 주름 개선 기능성 마스크팩 또한 출시가 되어서 이 시트를 붙인 후에 갈바닉 기기를 사용하시면 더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아츠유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 마스크 시트를 사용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제품을 얼굴에 충분하게 발라주신 후에 갈바닉 기기를 사용해주셔도 된답니다. 다음으로 헤드에 손가락이 닿지 않게 사용을 해주시는데 핸들을 감싸서 양쪽 전극에 닿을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핸들을 잡은 후에 헤드를 피부에 접촉시키면 진동과 함께 자동으로 작동이 되고 피부에서 떼어내면 작동을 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이때 핸들을 잡고서 본인의 피부가 아닌 다른 사람의 피부에 접촉을 시키면 작동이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본인 피부에 사용을 해주셔야 해요.
얼굴의 안쪽에서부터 바깥 방향으로 기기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사용하신 후에는 젖은 수건으로 기기를 닦아주신 후에 마른 수건으로 습기를 제거해주신 후 보관을 해주시면 끝이랍니다. 충전을 할 때에는 불빛이 켜지고 충전이 완료되면 불빛이 꺼진다고 해요. 1시간 이내에 충전이 완료가 되니까 충전 후 1시간 이내에 불빛이 꺼지면 완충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아츠유의 신제품인 A부터 Z까지의 시리즈 중에서 I인 갈바닉 기기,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수분과 미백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마스크 제품인 촉촉 마스크 S 제품, 그리고 주름과 탄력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마스크 제품인 요 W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요 마스크 제품들과 함께 갈바닉 기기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촉촉하게 피부에 잘 스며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번 이 아츠유 제품이 전동 클렌저에 이어서 두 번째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 역시나 부드러운 미세전동으로 모공과 피부 관리까지도 할 수가 있는 제품이라서 좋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사용을 한 제넥스의 아츠유 갈바닉 이온 부스터 제품과 마스크 제품 외에도 이전에 리뷰를 했었던 전동 클렌저 제품이나 다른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으니까 제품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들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